여자 주인공에겐 피할 수 없는 몇 가지가 있다. 이제 그만. 나 잊어.
그게 뭔데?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
잘생긴 남자들의 집착은 숙명. 꼭 저런 건 여주인공한테 오게 돼 있다. 고독한 반항아가 빠질 순 없지. 쟨 주인공 중에서도 주인공이다. 무엇보다 도도하고 우아한 공주님. 그게 바로 나. 순정 만화 여주인공 임솔. 뭐야? 나에게 문제가 생겼다. 아니 막 순간이동을 하고 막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.
잠이 솔솔 오지 아주. 어?
진짜 기억이 사라졌다니까요?
여긴
속 세상이야.
장난 아니라고요.
넌 주인공이 아니야.
내가 엑스트라였어? 그땐 눈에 콩깍지가 씌어서 몰랐었는데 너 완전 날라리였구나.
이 안에 너 있다?
그래서 뭔데? 이거를 왜? 줘? 이거 뭐야?
티라는 거야. 예고편이라고 하면 쉬우려나?
미리 볼 수 있는 거면 바꿀 수도 있는 거 아닌가?
이 세계에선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.
눈에 하트 어디 갔지?
작가가 적은 말만 뱉고 걔 그려진 대로 행동하는 거지.
너 작년 축제 때 공연하는 거 보고 그때부터 좋아했어.
멈추지 못해?
소리 알람 뻐꾹뻐꾹. 일어날 시간이야. 촌스러워 죽겠어. 후져.
저거 너야? 야, 너 진짜 골 때린다.
아무리 작가라도 내가 좋아하는 마음만큼은 작가 마음대로 할 수 없다고. 나한테 준 설정값 진짜 별로야. 이게 뭐야?
아니 나 이 사람 아닌데.
콘티대로잖아.
아 왜 도망을 왜 얘기하자는 건데.
이거 나요? 이제 빠지는 거야, 지금? 누구... 너무 가혹해. 작가 뜻대로밖에 움직일 수 없다는 게. 헉! 콘티가 바뀐 거야? 내 구해준 사람 있잖아. 이름이라도 혹시 기억해?
이름이 뭐였지?
확실해. 그 남자애한테 뭔가 있어. 찾으면 콘티가 변할지도 몰라. 그러면 내 운명이 바뀔지도. 찾았다. 나 기억해? 내 이름은 솔이야. 임솔.
알아.
어떻게? 혹시 기억 못하는구나. 내가 어떤 애랑 꼭 친해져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? 나랑 친구하자.
나 여자랑 친구 안 해.
그렇게 잘생겼는데 엑스트라인 게 말이 되니? 잘생긴 얼굴로 내 운명까지 바꿔주면 참 좋겠는데.
안녕, 안녕.
애가 상태가요?
왠지 너가 있으면 정해진 운명을 바꿀 수 있을 것 같거든.
뭔 소리야?
지금 있는 이곳이 만화 속 세계라고.
완전 또라이.
내 말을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야?
그래, 그렇다 치자. 뭘 바꾸려고 왔는데?
다가올 불행을 막아보려고. 한 번만 더 시비 걸다 걸리면 혼난다.
종잡을 수 없는 너의 행동이 언제부턴가 신경 쓰이기 시작했어.
근데 이제 나 안 피하네? 여자랑은 친구 안 한다더니.
누가 너랑 친구한대?
너 그런 눈으로 그런 멘트 좀 하지 마, 어? 너무해. 아무렇지도 않게 맨날. 나는 정말 진짜 막 심장이. 무의식 중에 자꾸 한 사람이 생각나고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일까? 좋아하는 거잖아. 그런가? 좋아하는 건가?
널 보면 항상 내가 웃고 있더라.
널 봤을 때부터 난 알았어. 너가 내 운명을 바꿔줄 수 있다고.
캐릭터가 어떤 행동을 하든 작가가 그린 이
나랑 사귀기 싫어?
아니,
스테이지대로 돌아가게 되니까.
좋아.
이를테면 운명?
안 돌아갔으면 좋겠다. 이 시간에 갇혀서 못 돌아갔으면 좋겠어.
내가 죽어? 정해진 대로 가기 싫다고. 교통사고가 아니었어. 절대 작가 뜻대로 움직이지 않을 거야. 정해진 운명이라는 게 있는 걸까? 바꿀 수도 거스를 수도 없는 필연 같은 것 말이야. 만약 그렇다고 해도 난 널 믿어보고 싶어.